날자. 그래.
왜 아직 안 오시지? 셰븐 스승님한테 정말 무슨 일이 생긴 건가? <laughs> 저기 꼬마가 울고 있는데 무슨 일이 있나? 얼른 가보자. 셰븐 스승님이 저쪽에 화산수정을 채집하러 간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안 돌아오셨어요. 경비병 아저씨한테 말했지만 아저씨가 지금은 일손도 부족하고 저쪽은 지형도 위험한데 마물이랑 나쁜 사람도 많다면서 일단 준비부터 하고 준비 다 되면 스승님을 구하러 간대요. 근데 그러면 늦을 거예요. 정말 도와주시는 거예요? 다행이다. <laughs> 지금 바로 경비병 아저씨가 갔던 곳을 그려줄게요. 경비병 아저씨들이 그러는데 여기가 스승님이 머물렀던 곳일지도 모른대요. 그림자 바늘 근처까지 몰리셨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정말 그런 거면 부탁이에요, 언니. 제발 스승님을 구해주세요.
속전속결로 가지. 헷!
지도상 아마 이 근처일 거야. 주변을 꼼꼼히 살펴보자. 경계를 늦추지 마.
물러서! 가까이 오지 마!
저기 봐! 저 사람이 우리가 찾는 그 셰프 아니야?
지금이다! 발포!
뭐야 이 자식! 왜 이렇게 잘 싸워? 다들 철수한다, 철수! 물건은 다 버려!
우와, 엄청 빨리 도망가네. 결단력도 있고.
정말 고마워. 너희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난 산 아래로 던져졌을 거야. 여행자한테 구해지다니 오늘은 운이 참 좋네. 미안, 소개가 늦었지? 난 쉐분이라고 해. 운이 더럽게 없었지만 방금 큰 행운을 만난 보석장인이지. 이믹스가... 아휴, 걱정시켜버렸네. 가게에서 나올 땐 길어도 이틀이면 돌아갈 줄 알았는데. 그림자 바늘 근처에서 새로운 화산 수정 광맥을 발견했지 뭐야. 순도 높은 수정이 유난히 많더라고. 그래서 화산 수정을 잔뜩 채굴해서 돌아가려던 참이었는데 수정의 열소 때문에 마물이 모여들었어. 근데 주변 상황은 너도 봤지? 늘 위에 매달려 있던 그림자 바늘이 갑자기 떨어져서 주변에 큰 구멍이 생겼어. 내가 찾은 광맥은 바깥쪽에 있어서 겨우 무사했지만 주변 마물들이 놀라는 바람에 사방으로 날뛰는 거야. 그래서 마물을 피해 황급히 샛길로 갔는데 나오자마자 도적들을 맞닥뜨린 거지. 너희가 제때 와줘서 다행이야.
도망치면서까지 수정을 챙긴 거야? 그렇게 위험한데 그냥 버리지 그랬어.
버릴 건 다 버리고 제일 순도 높은 수정 하나만 남긴 거야. 이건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져가야 해. 트라졸리를 위해서, 그리고 가여운 네이자를 위해서. 아, 넌 모르겠구나. 트라졸리는 고대 이름을 만들던 장인이고 네이자는 트라졸리의 딸이야. 실로닌을 알아? <laughs> 트라졸리는 실로닌 얘기만 나오면 입이 마르게 칭찬하더라. 고대 이름을 가장 깊이 연구한 사람, 우리 일족의 미래, 최고의 장인. 온갖 호칭을 다 붙일 기세지. 트라졸리가 굳이 말은 안 하지만 난 알아. 트라졸리가 고대 이름을 만들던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다는 걸. 딸 때문이야. 가여운 네이자가 몹쓸 병에 걸려서 트라졸리는 모든 일을 내려놓고 간병에만 전념하고 있어. 네이자의 병세가 가장 심각했을 때의 트라졸리는 꼭 수렁에 빠진 횃불 같았어. 필사적으로 빛과 열을 내뿜었지만 발밑의 흙탕물은 점점 차올랐지. 아, 그래도 괜찮아. 의사가 준 약이랑 대영혼의 가오 덕분에 네이자의 생명의 불꽃이 다시 타올랐으니까. 그 후로 네이자의 병세는 점차 호전됐어. 몸은 여전히 약해서 집에서 안정을 취해야 하지만 편지 쓸 힘 정도는 생겼지. 네이자는 종종 실로닌에게 편지를 보낸대. 자기도 고대 이름을 단조하는 장인이 돼서 어머니의 자부심이었던 중책을 이어받고 싶다고 말이야. 이제 며칠 뒤면 네이자의 생일이라 생일 선물로 줄 순도 높은 화산 수정을 찾아달라고 트라졸리가 부탁하더라.
진짜 증석이었구나. 이렇게 예쁜 선물이라면 분명 네이자의 병도 훨씬 빨리 나을 거야.
트라졸리랑 네이자가 그 말을 들으면 기뻐하겠는걸? 그럼 일단 돌아가자. 이믹스를 너무 기다리게 할 순 없지. 참, 괜찮다면 내일 같이 트라졸리에게 가자. 네가 도와준 덕분에 도적들에게 수정을 빼앗기지 않았잖아. 이렇게 뜻깊은 수정을 지켜줬으니 너도 뜻깊은 선물을 받아야지.
뭐래? 안 그래도 불의 신이 실로닌한테 연락 넣는다고 했잖아. 괜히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우린 약간의 평범한 선물이면 돼. <laughs>
<laughs> 안심해. 분명 너희 마음에 들 거야. 선물이 뭔지는 내일 트라졸리에게 직접 들어봐.